일 년 전 하나 되게 하소서라는 표어를 내세우고 오십삼 회기 뉴욕 목사회가 출범하였습니다. 그리고 일 년, 오늘 과연 뉴욕 목사회는 하나가 되었나 질문을 던져보고 싶습니다. 우리 모두는 다 한국 사람이고 또 고국을 떠나서 미국 땅에서 사는 동포들입니다. 우리들 모두는 이민 온 한인 동포들을 살리라고 하나님께서 특별히 저희들을 택하여 주셔서 부름받아 하나님의 종으로 부름받은 사람들입니다. 또 같은 뉴욕에 사는 목사님들입니다. 그리고 또 함께 힘을 모아 하나 되어 하나님의 일을 효율적으로 해보자고 목사회라는 단체에 소속된 회원들입니다. 외면적으로 보면 분명히 하나입니다. 한국인이고 이민한 뉴욕에서 함께 사는 목사님들이고 또 목사회라는 단체에 소속된 회원들입니다. 분명히 하나됨이 잘 형성된 조건들을 가진 목사님들입니다. 더욱이 예수 그리스도를 중심으로 믿음으로 뭉쳐진 목사님들이기에 하나님의 사업을 잘 펼쳐나가면 쉽게 하나가 될 수 있다라는 희망을 가져보았습니다. 그래서 할 수 있다라는 믿음을 가지고 지난 일 년간 하나됨을 더욱 강조하면서 목사회를 이끌어 보았습니다. 하지만 느끼는 점이 매우 큽니다. 그것은 하나됨이 쉽지 않았다는 것입니다. 젊은 목사님들과 보이지 않는 불신이 깔려 있다는 것을 확인하였습니다. 목사회라는 구조적 모순도 발견하였습니다. 목사님들이 하나같이 손해보지 않으려고 극단적인 이기주의가 팽배해져 있다는 것도 발견하였습니다. 목사회를 통해서 유익을 얻어보려고만 했지 목사회를 위해서 무엇을 해보겠다라는 자발적인 봉사자는 그렇게 많지 않았다는 것도 배웠습니다. 이런 큰 벽이 뉴욕 교계에 깔려 있다는 사실을 발견하였습니다. 어떻게 하면 목사님들의 위상을 좀 높여볼까 생각하고 기도하고 노력해 보았지만 목사님들의 위상을 추락시키는 것은 일순간이라는 것을 알았습니다. 단 한두 사람에 의해서 교계는 일순간에 추락할 수 있다는 것이 뉴욕 교계라는 것을 깨달았습니다. 이런 안타까움 속에서 열심히 최선을 다해 보았습니다.
그러던 어느 날, 어? 아니 벌써 임기가 땡 끝나버렸습니다. 마치 전만전도 안 뛴 것 같은데 게임이 끝나버렸습니다. 아직 체력은 짱짱한데 끝났습니다. 하지만 실망하지 않습니다. 다음 회기 오십삼 회기의 디딤돌을 삼아서 또 연속적으로 오십사 회기가 계속되기 때문입니다. 일 년 동안 함께해 주신 목사님들 정말 감사합니다. 열심히 해보라고 뒤에서 응원도 해주시고 또 후원도 해주신 목사님들에게도 진심으로 감사를 드립니다. 또 우리 임원들 정말 순수하게 저를 도와서 열심히 일했습니다. 정말 감사를 드립니다. 평생 두 번 없는 목사의 봉사직, 하나님과 목사님들 앞에서 한 점의 부끄러움 없이 행복하게 해왔습니다. 정말 행복했습니다. 감사합니다.